원의 넓이. 첫 번째로 나오던 거 원주가 나왔네, 그치? 그러면 원을 구성하는 걸 잘 보면 여기가 원의 중심이었고, 그쵸? 그 다음에 요 길이는 뭐야? 원의 반지름. 그 다음에 원의 중심을 지나는 가장 긴 선분, 이거 뭐지?
7,
지름. 그 다음에 여기서 원에서 이렇게 둥근 부분 있죠? 맞아요?
네,
이 부분을 원의 둘레라고 하는데 그걸 두 글자로 원주라고 표현을 했었지. 맞아요? 자, 그러면 원주 어림하는 방법, 요 안에 이제 정육각형 있고 정사각형 있고 이런 거, 요 바깥에 정사각형 있던 거 그렇게 봐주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아이고, 여기 안에 정육각형이 있다고 생각을 해보면 정육각형이니까 모든 변의 길이가 어때?
3,
같아. 그 다음에 얘는 정삼각형 6개로 만들어져 있어요. 그쵸?
네, 네,
맞아요? 그럼 정삼각형 6개니까 이거, 이거, 이거 길이 어떨까?
8,
우선 같아, 그치? 그럼 여기 다 같은 거지? 맞아요?
네,
그러면 요거 한 변의 길이가 반지름이었었지? 맞아?
네,
그러면 요 정육각형의 둘레는 반지름의 몇 배야?
반지름이 몇 개 있어야 돼?
6,
6개 있어야 돼. 그러면 지름은 몇 개 있어야 돼?
7,
3개 있으면 돼요. 그쵸?
8,
근데 그것보다는 원이 더 크잖아. 그치? 맞아? 그래서 원주는 지름의 3배보다는 컸었어. 그 다음에 원 바깥에 정사각형이 오도록 이렇게 그렸어요. 그러면 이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가 뭘까요?
7, 7,
뭘까요? 지름이 되겠어. 그치? 맞아? 그러면 이 정사각형의 둘레는 어떻게 돼? 지름이 몇 개 있는 거야?
6개,
몇 개 있는 거야?
4개,
4개 있는 거야. 그러면 이 원은요, 정사각형의 안쪽에 있지? 맞아?
1,
그러면 원주는 정사각형보다는 둘레가 어떤 거야?
작아요.
어떤 거야? 작은 거야, 그치? 그러면 원주는 지름의 3배보다는 크고 4배보다는 작다. 이렇게 알 수 있었어요, 그쵸? 이건 이미 배웠던 거니까. 그러면 예제 1번. 한 변의 길이가 1cm인 정육각형이 있고 지름이 2cm인 원, 한 변의 길이가 2cm인 정사각형이 있대요. 그러면 이들의 둘레를 수직선에 표시를 해달라고 하네. 맞아? 그러면 첫 번째는 정육각형의 둘레네. 맞아요? 그러면 정육각형의 둘레 1cm가 몇 개 있어? 6개 있어. 그러면 이렇게 표현해주면 되지? 6cm로. 그 다음에 정사각형의 둘레는? 정사각형의 둘레는? 정사각형의 둘레는?
8,
2 곱하기, 여기 봐봐요. 정사각형의 둘레 대답해야지. 뭐야?
8,
몰라요? 2 곱하기 4. 그러니까 계산해주면 얼마?
8,
8. 그러면 얘는 이렇게 8cm까지 쭉 연결해주면 되지? 그러면 얘는 원의 지름의 몇 배보다는, 지름의 몇 배야 이거?
3,
3배보다는 원주가 큰 거고요. 그쵸? 그 다음에 지름의 몇 배보다는 짧은 거야?
4, 4,
4배보다는 짧은 거네. 그치?
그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서 원주율 넘어가 보면은요. 얘는 원의 지름에 대한 둘레의 비율이야. 그래서 원주율 이렇게 줄여서 불러요. 그쵸? 기억하죠?
네.
지우 알고 있는 거지? 그러면 비율이니까 얘는 항상 변해, 안 변해? 비율은 안 변해, 그치? 계산을 해보면 얘는 3.14, 1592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나왔어요. 그쵸?
네.
근데 그거 어떻게 계산해? 지름에 대한 원주의 비율이니까 누가 기준이야?
원,
누가 기준이야? 에 대한이 어디 붙어 있어?
7,
지름에 붙어 있어. 이게 기준이라고 했잖아. 그치? 에 대한이 붙어 있는 말이 기준이야. 그러면 얘는 기준량분에 비교하는 양이 비율이야. 그쵸?
네.
맞아요?
네.
그러면 기준량분에 비교하는 양. 이거를 나눗셈식으로 풀어서 써보면 어떻게 돼?
원주 나누기 지름.
뭐라고?
원주 나누기 지름.
원주 나누기 지름. 이게 원주율이라고 해. 그러면 이거 계산했을 때 안 나눠 떨어진단 말이야. 그치? 그래서 얘는 어떻게 어림해서 했었지? 3.14 또는 3.1 또는 3 등으로 어림해서 풀어냈었어요. 그쵸? 자, 그러면 예제 2번 넘어가서 봅시다. 세 원의 원주와 지름을 제합되어 물음에 답하래. 그러면 우선 원주는 지름이 크면 클수록 원이 넓은 거잖아. 그치?
네.
길이가 긴 거잖아요. 그러면 원주 자체도 어떻게 될까요? 지름이 길어졌어. 그럼 원주도 어떻게 돼?
길어져요.
길어지겠지? 그것도 봐주면 될 것 같고요. 자, 예제 2번 표의 빈칸에 원주 나누기 지름 값을 알맞게 써놓으래요. 9.42 나누기 3 하라는 얘기죠. 그쵸? 그럼 뭐야?
0,
3.14 이렇게 나오고 요것도
1,
3.14 나오고 얘도
3.14, 3.14.
3.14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 이 비율은 변해 안 변해?
안
안 변해요. 그러면 요 값은 일정합니다에 동그라미 해주면 되지. 넘어가요. 그러면 3번 어림해서 하는 거. 반올림에서 주어진 자리까지 나타내어 달래. 그러면 이거 22 나누기 7 하면 되는 거지. 맞아요? 그러면 요거 나눠보면 3.1415 어쩌고 저쩌고가 나와. 그치?
네.
얘도 마찬가지야. 그러면 반올림에서 1의 자리까지 구하고 싶어. 그럼 뭐야 이거? 소수 첫째 자리에서 끊고 봐야 되지?
네.
맞아? 그럼 뭐야 이거?
4,
3. 여기도 3.
3,
그럼 반올림에서 소수 첫째 자리까지 표현해야 돼. 그럼 소수 둘째 자리에서 끊고 봐야 돼요. 그쵸? 뭐야?
3.1,
3.1. 여기도 3.1. 그 다음에 소수 둘째 자리까지 반올림 할 거야. 그럼 뭘까?
3.14,
그렇지. 3.14. 여기도 3.14.
3.14.
네. 원주율은 변하지 않으니까. 그러면 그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서 원주랑 지름 구해볼 거야. 연우야, 누가 시계 보래? 시계는 이제 나만 봐야지, 바빠. 돌릴 거야. 그리고 시계 보는 게 의미가 없을 거야. 나는 이 원의 넓이 끝까지 다 나갈 거거든. 자, 원주 구하는 거 첫 번째 방법. 우선 원주율은 원주 나누기 지름을 활용을 할 거예요. 그쵸?
네.
그러면 원주는 어떻게 구할까? 요 지름을 반대로 보내버리면 되잖아. 그치?
네.
그럼 나누기를 반대로 보내는 거니까 뭐야?
곱하기
곱하기. 그럼 얘는 지름 곱하기 뭐?
1,
원주율 해주면 되겠네. 그쵸?
네.
이해돼요?
네.
그러면 두 번째 방법, 반지름이 나와 있어. 원주 구하는 두 번째 방법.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반지름 곱하기 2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뭐 해야 돼?
2.
2를 해야 지름이야. 그치?
네.
맞아요?
네.
반지름이 두 개 있어야 지름이니까. 그럼 거기에다가 또 뭘 곱해?
원주.
원주율을 곱해주면 되지. 그러면 이번에는 지름을 구하는 제일 쉬운 방법, 우선 반지름을 몇 배 해요?
두 배.
두 배 하는 게 제일 쉽고요. 그쵸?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요거 이용하면 되지.
여기 네모 자리가 지름이야. 맞아?
네.
그럼 네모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원주 나누기
몰라요? 연우 어떻게 해야 돼?
원주
진짜? 자, 4 나누기 네모가 2야. 네모 얼마야?
2
2야. 왜 2야?
4 나누기
4 나누기 2 하니까. 그러면 4 나누기 2랑 2 나누기 4랑 같아요?
네.
그러면 나누기는 순서가 달라지면 어떻게 돼? 틀려요? 맞아?
둘레
틀려요. 그죠? 그러면 다시 여기 있는 네모를 찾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
원주
원주
원주 나누기 원주율 하면 되겠다. 맞지?
네.
네.
그러면 요거 지름 구하는 두 번째 방법은 원주에서 원주율을 나눠주면 되겠지. 알지?
네.
외워와야 되는 것도 알죠? 공식 시험 볼 거라는 것도 알 거고요. 그러면 이렇게 해서 원주 지름 구하는 방법 해봤고요. 그 다음에 원의 넓이 구하는 것도 있었어. 그치? 공식 중에. 자, 원을 이렇게 생긴 원을 중심을 지나게끔 이렇게 피자 조각으로 잘랐어. 그리고 나서 잘라서 위, 아래, 위, 아래 이렇게 이어 붙여봤네. 그래도 되잖아, 그쵸?
네.
그랬을 때 멀리서 보면 얘가 직사각형 모양으로 보였을 거야. 맞아?
네.
그러면 여기서 이 위에 이 둥그런 부분은 원주 부분인 거지?
네.
근데 얘가 위에도 있고 아래에도 있고 이렇게 있어요. 그쵸?
네.
자세 바르게 할까요? 그럼 위, 아래 있는 거니까 두 개씩 있는 거네? 맞아요?
네.
그러면 요 노란색 부분은 원주인데 어떻게 해야 돼? 둘 중에 하나니까.
2분의
둘 중에 하나니까 뭐야, 지우야? 둘 중에 하나야. 이 노란색 부분만, 여기 위에 부분만. 두 개 중에 하나지. 몇 분의 몇이야? 그럼 얘는 원주의 2분의 1 계산해주면 돼. 기억하지?
1. 네.
그 다음에 요 길이는 뭐예요?
반지름.
이거랑 이거랑 같은 거잖아. 얘 뭔데?
반지름
반지름. 그러면 여기 있는 이 원의 넓이는 요 직사각형의 넓이랑 똑같은 거지? 이걸 위아래로 번갈아 가면서 이어 붙였던 거니까.
네.
그러면 원의 넓이 첫 번째 방법, 원주 곱하기 2분의 1 한 다음에 뭘 곱해?
반지름.
반지름. 가로 곱하기 세로니까.
그 다음에 두 번째 방법은요. 원주 어떻게 구했더라?
지름 곱하기 원주.
지름 곱하기 원주율. 그 다음에 그 뒤에 거 그대로 내려오면 되지? 맞아? 그러면 2분의 1 곱하기 반지름. 그러면 세 번째 방법. 지름의 2분의 1이야. 뭘까?
반지.
반지름, 그치? 그러면 요거 그대로 내려오고 그 다음에 지름의 2분의 1이니까 반지름.
반지.
그 다음에 요거 또 그대로 내려오면 되겠지? 그러면 원의 넓이 구하는 방법 3개가 짜라락 나오네요. 그죠?
네.
외워오세요. 그러면 문제 좀 풀고 끝내야 될 것 같아요. 문제를 지금 다 풀어주진 못할 것 같네. 예제 4번. 4번에 1번. 원주는 몇 센티미터인지 찾아달래. 원주율 3.1이라고 하고요. 그러면 원주는 뭐 곱하기 뭐?
지름 곱하기 원주.
뭐 곱하기 뭐?
지름.
지름 곱하기 원주율. 그러면 얘는 지름 곱하기 원주율 하면 되겠다. 맞지?
네.
그럼 계산해주면 15.5. 얘는 둘레니까 단위 센티미터라고 써야 돼. 맞죠?
네.
넘어가요.
네.
그 다음에 예제 5번에 1번으로 한번 또 가볼게. 이번에는 지름을 찾고 싶어. 원주랑 원주율 나왔어. 그치?
네.
지름 어떻게 구해?
원주 나누기 원주.
안 들려요.
원주 나누기 원주.
원주 나누기 원주.
원주 나누기 원주율. 그러면 얘는 12.4 나누기 원주율
1.5.
3.1.
3.1. 그러면 요거 나눠주면 지름 얼마야?
4,
4cm, 그치? 지금 요거 건너뛰는 거는 숙제로 해오시면 돼요. 넘어가서 원의 넓이 요거는 92쪽은 너무 쉬워서 넘어가고 93쪽으로 갈게요.
3번. 원을 한없이 잘게 잘라 이어붙여서 직사각형을 만들었대. 이 넓이를 알고 싶어요. 그쵸?
네.
그러면 이걸 잘라서 얘의 넓이 찾아주면 되는 거지. 잘라서 만든 거니까.
네.
근데 여기 있는 이 가로의 길이는 원주의 2분의 1이라고 했었어. 맞아?
네.
그러면 원주 얼만디?
3.14.
원주 얼마냐고? 뭐 곱하기 뭐 해야 돼?
지름 곱하기 원주율.
지름 곱하기 원주율. 근데 여기서 반지름 나왔어. 그러면 반지름 3이니까 지름은 얼마야?
6.
6. 그럼 얘는 6 곱하기 원주율 3.14. 한 결과를 여기다 써주면 되지. 그러면 아, 여기다 쓰면 안 되는구나.
6 곱하기
그거를 나누기 2 한 걸 써야 되는군요. 그쵸? 원주의 2분의 1이니까. 그럼 3 곱하기 3.14네. 맞아요?
네.
그러면 결과 얼마야? 9.42 맞지?
네.
3 곱하기 3.14. 그 다음에 여기 직사각형의 세로는 뭘 뜻해?
반지름.
반지름. 반지름 얼마?
3.
3. 그러면 요 원의 넓이는 어떻게 구해요?
6.42
3, 4,
9.42 곱하기 3.
곱하기 3.
그러면 그렇지. 단위는
6, 7,
제곱센티미터. 센티미터라고 쓰면 돼, 안 돼?
6,
여기선 안 돼. 넓이니까. 그 다음에 4번 넘어가도 될까요?
네.
네. 예제 4번. 원의 넓이를 구해달래. 그러면 이거는 반지름 나와 있으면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원주율 하면 되는 거지?
네.
그럼 뭐야? 4 곱하기 4 곱하기 뭐야?
3.
따라오고 있어? 지우야? 원주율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원주율. 이거 해도 똑같아요. 그쵸? 그럼 뭐예요?
48, 6, 4,
응. 답만 딸랑 쓰면 안 돼. 옆에 건 스스로 해보시고 그 다음에 94쪽도 스스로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끝낼게요. 알고 있는 거니까 가볍게 하고 넘어왔어요.